아침 새벽부터 여기 부산에 왔지 않습니까? 우리 계약할 때 팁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인접 세대라든지 모든 세대 동의를 정확하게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 모를 수 있거든요.
아,
계약을 해지한다 라는 특약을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육 개월간의 실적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한 순수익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흑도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해줄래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구기 때부터 사피치째 주인 그랜트라고 합니다.
그랜트 뭐, 무슨 뜻이에요?
제가 예전에 쓰던 영어 이름이 있었는데 그 그대로 쓴 거라서.
음. 아침 새벽부터 여기 부산에 왔지 않습니까?
음.
여기가 어디예요? 부산 중에?
아, 여기 해운대구 중동인데 바로 해운대구 달맞이고개 쪽이라고 부산에서 꽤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네. 아,
아마 서울분도 이 방송 나오고 난 뒤에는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럴 리는 없어요.
네.
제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가 그렇게 아직 많지 않거든요.
음. 분명히 이제 독자분들이 많이 볼 거기 때문에 부산이 꽤 유명해질 거고, 여기 오시면은 제가 특별 법투스 할인가로 제공해 줄 거기 때문에 많이 오시길 바랍니다.
음. 네.
개인적으로 다.
여기 밑에, 밑에 딱 연락처 둬야 되는데.
아, 예, 예.
어.
연락처 내보내겠습니다.
제가 사실 우리 그 동네부자 흑도 채널에 외도민 사업장들이 진짜 많거든요.
음.
사실 여기는 너무 특이합니다. 최초로 서울이 아닌 곳에, 어, 여기 부산이잖아요.
네.
그래서 부산도 외도민이 통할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이 건물 자체가 다가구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이거 다세대 건물 같은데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다세대 빌라입니다.
다세대 같은 경우는 이게 동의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어려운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사실 저도 처음에 되게 어렵게 생각했었는데 약간 연기력도 섞어서 해보면은 충분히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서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연기자가 돼야 되는 건가요?
아, 네, 약간 또 눈물, 연- 눈물 연기가 필요합니다. 네네.
어떻게 했어요?
저는 처음에 그때 임대문 같이 동의해 주셔가지고 같이 와서 아무래도 좀 약간 주인분들 아시다 보니까 좀 선물도 좀 드리고 해서 그때 당시엔 또 잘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뭐 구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은 마포구 같은 경우는 이 전체 동의를 다 받아야 되거든요.
아, 네네, 맞습니다. 음.
근데 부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인접 세대만 받으면 됐기 때문에 조금 수월했습니다.
음. 아, 그럼 여기 지금 일 층이잖아요.
예.
일 층 옆에 호수랑 위에만 총 몇 개 받았어요?
윗집, 윗집 받았어요. 두 개만 받았어요.
어, 이게 정말 킬포 같은데요?
맞습니다.
어,
다세대는 그런 동의의 리스크 때문에 많이 못 하시는 만큼 장점이 리모델링 된 데가 많기 때문에 또 거기서 돈을 세이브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우리 계약할 때 팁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계약하는 그 당시에 인접 세대라든지 모든 세대 동의를 정확하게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 모를 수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계약을 하더라도 외도민 허가가 불발할 때는 계약을 해지한다 라는 특약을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음료수도 갖다 주고 이런 노력을 한 다음에 만약에 안 되더라도 어, 다시 계약금은 돌려받을 수 있잖아요.
음. 음. 명절 때마다 인접세대에 가서 일부러 좀 양해도 말씀드리고 덕담도 나누면서 또 선물을 또 드리고 하니까 전혀 그런 문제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네. 네. 아, 이게 모든 것들이 사람 사이의 일이기 때문에 그냥 말 한마디, 작은 선물 하나가 그랜트님의 지갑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는 사실 우리가 이거를 외도민으로 운영을 하다가 천년 만년 운영을 하면 좋지만 사업장을 양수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새로운 양수자를 데리고 왔을 때 임대인이 계약서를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반드시 계약서 쓸 때 특이하게 두 가지를 넣으라고 하는 게, 첫 번째는 이제 허가 안 나왔을 때 계약 해지, 두 번째는 계약 기간 내에는 명의 변경을 할 수 있다. 어, 이런 특약을 반드시 넣어줘야 언제 어디서든 우리가 이제 새로운 명의자를 데려왔을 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었던 상태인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삼천에 육십만 원 나와있던 그거를 제가 잘 요리해서 이천에 팔십만 원까지 해서 렌탈 프리 삼 개월
음. 어우. 와. 아니, 렌트 프리를 보통 뭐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받는데 어떻게 사, 세 달이나 받았어요?
많이 좀 해본 것처럼 연기도 하기도 했었는데, 임대인분이랑 이제 부동산 사장님 잘 구워 삶아서 사실 다 이렇게 한다, 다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결국은 연기자가 돼야 되는 거군요.
아, 맞습니다. 연기자가 되어야 됩니다.
세 달 렌트 프리 받고, 이 조건이 어떻게 돼요? 임대 조건이?
관리비는 한 오만 원에서 한 팔, 구만 원 사이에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럼 관리비도 뭐 크게 부담이 없는 거고.
네네.
그러면 여기 와서 인테리어를 한 게 있어요, 없어요?
인테리어 하나도 안 했고 다 리모델링 된 데를 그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예, 스타일링만 제가 스스로 했기 때문에 딱히,
아, 아, 진짜 미쳤다, 진짜. 네. 스타일링도 다 막 중고로 당근으로 다 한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처음이라 사실 너무 두려워서 돈 비싸게 들면 안 될 것 같아서 다 당근마켓으로 입힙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 초, 토탈 얼마를 쓴 거예요?
에어컨을 다 새 걸로 했기 때문에 총 칠백만 원 정도의 방 세 개, 화장실 하나를 다 세팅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랜트님, 여기 그러면 전용 평수가 몇 평이에요?
이십이 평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쓰리룸 중에서도 엄청 넓은 쓰리룸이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너무 아내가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얼른 들어가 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와, 뭐 너무 화사하고 기가 막히다 진짜.
방 총 세 개인데요.
와.
저는 이제 가구에 힘을 좀 주고 싶어 한샘이랑 시몬스의 침대 프레임을 당근마켓으로 다 한 거라서요.
아, 아, 힘은 좋지만 당근이다.
예.
<laughs> 아, 친구로는, 아, 좋아요.
침구류는 다 새 겁니다. 호텔 침구류 좀 비싼 거 썼습니다. 예.
와, 근데 이거 화장대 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 이거는.
당근입니다.
당근이야. 와, 근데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요?
예, 다 당근. 저는 그냥 제가 알아서 그냥 제가 그렇게 예, 잘 하는지 몰랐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잘 되더라고요.
어, 그래요? 음. 너무 이쁘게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퀸 사이즈 하나를 갖다 놓은 거죠?
예, 퀸 사이즈입니다.
아, 좋아요. 지금 주방을 한번 볼까요? 지금 이게 L자형 주방인데 린나이 전기 레인지 있고, 뭐 기본적인 거 전자레인지랑 뭐 밥솥하고, 이건 뭐죠?
가족들이, 외국인들이 다 애기를 데리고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소독기, 뭐 애기 식탁, 애기 의자, 애기 소파, 애기 욕조까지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 아 저는 전 솔직히 있잖아요. 제가 에어비앤비 운영하는데 많이 가봤지만 <laughs> 젖병 소독하는 데는 솔직히 처음 봅니다.
아, 저만의 차별화된 전략입니다.
<laughs> 어, 기가 막히네요.
네, 네, 네.
아, 이게 애들 용품인가요? 이게?
아기 소파입니다. 아기 소파.
아, 두 번째 방을 한번 가볼까요? 짜자잔. 그랜트님, 요 두 번째 방은 컨셉이 어떤 건가요?
아, 두 번째 방은 외국인들이 해운대에 많이 온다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약간 저희 한옥 컨셉 나게끔 제가 살짝 꾸며봤습니다.
예. 예. 첫 번째가 약간 모던한 느낌이라고 하면 두 번째는 딱 보니까 뭔가 전통.
네네.
<laughs> 다이슨 하덴쿨은 어디든 다 배치를 해놨네.
아, 약간 또 바닷가라서 덥고 추울까봐 제일 성능 좋은 하덴쿨로.
예. 음, 음.
저 당근입니다.
아, 이, 아, 이것도 당연히 당근이고.
네, 당근입니다.
아, 좋아요. 야, 이게 화장실을 공사를 따로 하지 않은 거잖아요.
네, 이 상태에 들어왔었어요.
어, 간접등도 그렇고 이게 상당히 되게 예쁘게 잘 꾸몄네, 이게.
네.
사실 이게 에어비앤비를 하면서 내가 전체를 리모델링 하면서 들어오는 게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예, 이거를 뭐 계속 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데를 찾아서 들어온 게 되게 잘했네요, 이게.
네.
다음은 세 번째 방 한번 가볼까요? 면적이 워낙 넓으니까 뭔가 여유가 있고 되게 안정감이 있다.
네.
짜자잔. 야, 야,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는 컨셉이 어때요?
여기는 약간 모던하게 약간 안락한 이미지를 주고자 가족들이 편하게 네 명 잘 수 있게끔 꾸며놓은 거예요.
요것도 다 당근 나눔으로 한 거예요?
책상이랑 거울, 의자, 침대는 시몬스로 제가 당근마켓 한 거고요. 그 밖에 다 네, 나눔 받았어요.
<laughs> 아, 그냥 이건 돈으로 산 것도 아니고 나눔이에요?
예, 예.
심지어?
네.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당근으로 배송을 한 거예요?
제가 가성비 업자를 구해놓고 침대 네 개를 다 위치를 제일 가까운 선정한 다음에 돈을 주고 업자한테 가서 해체랑 여기 조립까지 다 맡겨서 제가 드린 건 하나도 없습니다.
미쳤다 진짜.
네.
이게 당근의 가장 큰 단점이 사실 이게 부피가 크기 때문에 배송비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일일이 해체하고 갖고 와서 조립해야 되고 개별로 배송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전체로 보면 배송비가 상당히 포션이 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거를 없앤 거네요.
심지어 제가 그때 칠만 원 정도에 네 개 침대를 다 해체랑 조립까지 다 시켰었거든요. 업자분한테.
와, 진짜 왕 쌍따봉인데?
네.
<laughs> 진짜 잘했어요.
약간 거실은 제 나름대로는 파티룸 느낌 나게끔 소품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다 파티룸에 있는 당근마켓에서 받은 겁니다.
네. 네. 어, 어, 그러네요, 이게.
예, 예.
혹시 지금 여기가 총 몇 인으로 구성돼 있죠, 이게?
여기 십 인까지 올 수 있습니다.
이게 소파베드는 아니죠, 설마?
소파베 맞습니다.
<laughs> 어, 예.
그래서 주무실 수도 있고 소파 티비로 볼 수도 있고, 티비는 엄청 큰 거를 제가 직접 제가 아, 예, 맞습니다.
어, 저, 이건 한 육십오 인치 정도 돼 보이는데?
육십오 인치 맞습니다.
제가 또 이거 딱 보면 인치 바로 맞히지.
와.
계속 이것만 봤잖아요. <laughs> 제가 여기 딱 와봤는데 여기가 바닷가도 너무 멀지 않고 여기서 외국인들이 오잖아요.
네.
뭐 어떻게 이동하고 어디를 많이 가요, 여기서는?
아, 외국인들이 오게 되면은 보통 차를 들고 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 해운대 해수욕장이랑 달맞이 고개랑 그리고 광안리까지 가까워서 주로 가기도 하고, 작년 십이월 십육일부터니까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운영한 지 몇 달 됐죠? 그러면 육 개월간의 실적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첫 달은 한 마케팅 잘 못해가지고 할인을 많이 줬기 때문에 한 이백 정도? 순수익이.
아, 다 뺐는데 이백 나왔다고?
네네네. 그 지금 한 여름이라서 정확하게 계산이 한 삼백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더 올라갈 만한 그런 건 없어요?
사실 제가 여러 군데를 하다 보니까 신경 하나만 다 못 쓰기 때문에 네, 이 정도만 나도 저는 만족해서 충분히.
네. 뭐 청소라든지 이런 것도 다 오토로 맡기고.
아, 다 청소 매니저님이 계시기 때문에 딱히 저는 신경 쓰는 게 비품 채워주는 거랑 한 번씩 점검해 주는 거밖에 없어요.
아, 너무 아, 너무 좋네요. 이게 어찌됐건 외도민이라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확실히 적은 게 여기 실제 투자된 금액이 한 육칠백 정도 투자됐다고 했잖아요.
이미 다 회수했습니다.
어, 그거는 당연히 회수를 하고 앞으로는 이제 순수하게 돈을 버는 구간만 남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외도민의 그 시설 투자를 엄청 많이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썩은 빌라나 다가구 이런 거 임차해가지고 막 일, 이천씩 투자해서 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우리를 위한 것보다는 임대인을 위해서 수리한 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급적 이렇게 좀 되어 있는 거를 하는 게 좋다. 부산에도 외국인 그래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보통 서울을 칠십 퍼센트 가면 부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기 때문에 크게 장박은 아니지만 단박으로 많이 와주기 때문에 사실은 뭐 돈 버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되죠.
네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이제 부산에서도 에어비앤비가 통한다, 뭐 그걸 한번 좀 설명해 줄래요?
음. 네. 사실 뭐 서울에서 더 에비 많이 하시겠지만 또 부산이 바닷가가 도시이기 때문에 지방에서 충분히 에어비앤비 잘할 수 있고, 서울의 엄청난 경쟁보다는 좀 덜한 경쟁에서 좀 손도 덜 가고 또 수익도 고수익 올릴 수 있는 지방도 많이 눈여겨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오늘 제가 부산에 와가지고 바닷가도 실컷 보고 너무 좋았는데 계속 이제 돈 많이 벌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언제든 선생님 오시면 무료로 제가 숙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녹, 녹음해놔요? 녹화해놔요? <laughs> 그래서 오늘 사업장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저희 채널에 나와주셔서 좋은 정보 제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 <laughs>